안녕하세요. 신차의 모든 것입니다. 오늘은 리스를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앞으로 리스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부분을 갖고 왔습니다. 일단 이 영상들이 많은 분들에게 노출이 돼서 리스를 계약하기 전에 한 번쯤 보시고 많은 도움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리스 초기 비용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초기 비용이 뭐냐? 말 그대로 차를 뽑기 전에 초반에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보면 되는데요. 할부로 비교를 했을 때는 차를 살 때 차값에 대해서는 전액 할부가 가능합니다. 그 대신에 나라에 내야 되는 취등록 비용은 납부를 하셔야 돼요. 근데 리스나 렌트 같은 대여 상품의 경우에는 취등록세나 각종 부대 비용들이 월 납입료 안에 다 녹여져 있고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리스 진행 시 초기 비용은 무보증, 보증금, 선납금 이 세 가지 용어로 이루어지는데 이 세 가지를 하나하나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. 가장 첫 번째로 무보증, 말 그대로 보증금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초기 비용 없이 영원으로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이 무보증이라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냐? 그건 아닙니다. 할부도 전액 할부를 하려고 하면은 심사를 봐야 되고 신용도라든지 소득이 조금 어느 정도 받쳐줘야지 승인이 날 거란 말이죠. 리스도 렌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리스사에서도 이 심사를 통해서 그런 걸 판단을 하고 무보증 승인을 내주고 있어요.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캐스퍼 같은 경우 경차잖아요. 차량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월 납입료가 한 이십만 원밖에 안 돼요. 근데 이십만 원은 누구든지 낼 수 있는 금액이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무보증으로 승인이 잘 나긴 해요. 근데 반대로 한 달 월 납입료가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이렇게 고가로 넘어가는 경우에는 내가 삼백만 원을 버는 사람인데 리스로 삼백만 원짜리 승인을 무보증으로 내주겠냐? 얘들은 연체가 될까봐 안 해줘요. 그렇기 때문에 초기 비용을 받는 거예요. 그러면은 무보증을 제외한 초기 비용은 어떤 게 있냐? 바로 보증금과 선수금이 있는데요. 보증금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보증금은 계약이 끝나게 되면은 돌려받는 금액이에요. 원룸 방을 알아볼 때 보증금 오백에 월세가 만약에 오십만 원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내가 이 월세가 너무 비싼 것 같아. 그럴 때 월세를 깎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보증금을 천만 원을 올릴 테니까 월세를 오만 원만 깎아줘 라고 집주인이랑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. 리스렌트도 마찬가지예요. 보증금을 넣고 월 납입료를 줄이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즉 금리와 이자 금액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 거죠. 리스렌트에서 금리와 이자율을 줄이기 위한 가장 결정적인 부분은 보증금에 해당합니다.
그럼 예를 들어서 이억짜리 차에서 일억을 보증금을 내면 일억에 대한 이자는 안 받으니까 월납입금이 싸지는 거예요?
그렇죠. 이자 방식, 뭐 이자 계산하면은 좀 굉장히 복잡해지는데 이억에 일 퍼센트라고 했을 때 이백만 원 이자를 내잖아요. 일억을 넣어놨기 때문에 일억에 일 퍼센트를 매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자가 반으로 줄어드는 경우가 되는 거죠. 그럼 선수금은 뭐냐? 선수금은 월 납입료가 모두 산정이 된 상태에서 목돈을 미리 납부를 하는 거라 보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이억짜리 차를 리스를 했어요. 근데 여기서 선수금을 일억을 넣었다고 해서 일억으로 리스를 하는 게 아니고 이억에 대한 리스료가 산정이 됐을 때 일억을 넣어서 월 납입금을 확 떨어뜨리는 거죠.
그럼 어떻게 보면 이자가 뭐 낮아지는 것보다는 내가 내야 될 돈을 미리 낸다는 그런 느낌인 거네요?
그렇죠. 근데 아예 영향이 없진 않아요. 약간의 영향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예시로 벤츠 리스 견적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. 편집자님 견적 띄워주세요. 견적을 보시면은 총 세 가지 납입료가 나와 있어요. 제일 좌측부터 무보증 조건, 초기 비용이 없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가 보증금 삼십 퍼센트를 넣은 리스 견적, 그리고 세 번째가 선수금 삼십 퍼센트를 넣은 리스 견적이에요. 상호 씨가 이 견적을 봤으면은 어떤 조건으로 진행을 하고 싶을 것 같아요?
저는 세 번째로 타고 싶은데요.
그렇죠. 리스랑 렌트에 대해서 초기 비용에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무조건 세 번째 견적에 눈이 가실 거예요. 굉장히 자극적이란 말인 거죠. 근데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저렴한 리스 견적은 두 번째 보증금 조건입니다. 요새는 대부분의 리스 렌트 업체들이 광고를 할 때 벤츠를 육십만 원에 탈 수 있다, 삼십만 원에 탈 수 있다 이렇게 광고를 하게 되는데 옆에 작은 글씨로 선수금 삼십 퍼센트, 선수금 사십 퍼센트라고 문구가 작게 적혀 있어요. 저희 눈에 잘 안 보일 거예요. 근데 그렇게 광고를 해야지 어? 진짜 오십만 원에 벤츠를 탈 수 있다고? 라고 하면서 문의를 남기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상담을 받게 되면은 이 선수금 견적을 제시받게 돼요. 이럴 때는 보증금 조건도 받아보셔야 되고 무보증 조건도 받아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다른 업체랑 또 비교를 많이 해보셔야 돼요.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리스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합리적이고 지혜로운 구매가 되기를 좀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도 잘 모르겠다 라고 할 때는 상단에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간단하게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